아, 이 판례도 재밌죠. 이 판례도 그 붕둥파 사건이라고도 하고 콜라김밥 사건이라고도 하거든요. 병원에서 병원밥 드셔보신 분? 병원밥 맛있어요? 더럽게 맛없어요? 더럽게 맛없지. 사람이 병원 가는 것도 싫은데 거기는 밥 먹는 거 열나 짜증나죠. 그래서 병원밥 먹으면 병원에 뭐가 없어요? 뭐를 가능한 없어요? 소금이 없죠. 무슨 식이라고 불러? 그렇지. 저염식이지. 더럽게 맛없어요. 아, 병원밥 안 먹어봤어요? 한번 먹어보세요. 자, 저염식이라고 더럽게 맛없어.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저염식으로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? 나트륨이나 소금이 많으면 몸에 있는 수분을 흡수해가지고 안 좋잖아. 그래서 이게 붕둥파 사건이라고 칼로 찔렸어. 일단 살인의 고의까지 인정돼서 병원에 누워있는데 이 저염식이고 칼로 찌른 행위하고 콜라김밥 먹은 거 저염식인데 그거 먹는데 콜라 얼마나 맛있겠어. 군대에서 먹어봤죠? 그 잠깐 휴가 나서 한 모금 꾹꾹꾹 다 마셨을 때 그 포만감. 안 먹어봤어요? 기억나죠? 그 군대에서 잠깐 휴가 나와서 딱 들어오기 전에 먹어봤잖아, 그치? 화장실에서 먹어봤지? 그 초코파이 입에 소리 안 나게 먹고 먹고 콜라 막 먹었을 때 그 짜릿함. 여자들은 잘 모르죠. 하여튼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화장실에서 먹는 그 맛있는 느낌. 자, 하여튼 이게 두 개가 결합돼서 사망의 결과가 발생을 했다. 사망의 결과가 발생하면 칼로 찌른 행위하고 사망 사이에 뭐가 필요하냐면 인과관계가 필요하는데 다른 인자가 지금 결합된 거예요. 콜라 김밥, 저염식 이 처먹은 게 이게 연결돼가지고 사람이 죽은 거예요. 사망에 대한 인과관계 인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쟁점이고 오늘 문제에서도 계속 나오지만 판례는 뭐 인정하겠다? 인과관계 인정하겠다 라는 쟁점이고, 자, 최신 판례에서 또 하겠지만 신해철 사건이 이번에 쟁점이었어요. 신해철 사건이. 아직 출제는 안 됐는데 마찬가지로 출제가 될 거라고 예상하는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입니다. 신해철 사건 아시죠? 신해철 아시죠? 그죠? 자, 뭐 혹시 여기 뭐 신해철 가족관계 있으신 분 없죠? 괜히 또 얘기했다고 또 저 새끼 명예훼손, 사실적시 명예훼손 이럴까봐 내가 지금 걱정돼서 하는데, 상관없구나. 죽은 사람이면 오 그러네. 사자명예훼손죄는 안 되네. 허위사실적시만 되는구나. 사실적시 상관이 없구나. 이런 개그 못 받아들이면 이거 안 되는데 지금. 내가 뭔 소리 하는지 모른다. 한번 물어보자. 내가 뭔 소리 하는지 지금 쟁점 모르겠다. 씨, 안 되겠는데. 이거 큰일 났다. 다 설명해줄게. 걱정하지 마. 다 해줄게. 아, 큰일 났다 진짜. 신해철 씨가 돌아가셨는데 뭐였냐면, 그러니까 수술하다 보니까 이게 복강경이라고 해서 이 배꼽으로 넣어가지고 바람을 빡 넣어요. 배가 이만큼 저보다 더 이렇게 빵빵해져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위 같은 거를 이렇게 줄여 묶어버려. 그러면 많이 못 먹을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쓸개도 잘라버렸어. 소화 잘 된다고 해서 쓸개도, 쓸개 알죠? 담낭 알죠? 담낭. 그래서 그것도 잘라버리고 위를 이렇게 묶어버린 거야 이렇게. 근데 이게 기계로 이렇게 로봇 팔로 하다 보니까 잘못하면 푹푹 찔리거든. 근데 내가 볼 땐 찔렸어. 어딘가 찔렸어 이게. 근데 우리 손으로 좀 상관없지만 기계로 클릭하다가 축 찌르면 심장, 우리 다 찔러버리는 거야 이게. 지금 이 상태에서 수술 자체가 수술의 과실이 있었고 수술 과실 있고, 근데 또 신해철 씨가 뭐 퇴원하겠다, 입원 안 한다, 뭐 이런 게 좀 있었어. 퇴원한다, 퇴원해줘라, 입원 안 한다, 뭐 이런 게 있었어. 왜냐면 이거는 전신 마취를 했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도 한 며칠, 2, 3일 정도는 지켜봐야 되고 회복 여부를 봐야 되는데, 아 빨리 퇴원해줘, 나 멀쩡해, 뭐 그리고 다시 입원할 때 입원 안 해, 막 이런 게 있었어. 그래서 결국은 사망의 결과가 발생했다고. 자, 사망의 과실, 업무상 과실치사라는 범죄인데, 업무상 과실치사라는 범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앞에 나와 있는 인과관계가 인정돼야 되거든. 그럼 과연 이 퇴원, 입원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가 결합됐는데 인과관계 인정할 수 있냐, 이게 쟁점이거든. 판례는 뭐 하겠다? 인과관계를 인정하겠다. 이게 쟁점이에요. 나중에 신해철 사건 하나 또 쟁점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의료법 위반에서 비밀누설죄라는 범죄가 하나 있는데, 살아있는 사람의 비밀을 누설한 경우가 성립하냐, 아니면 죽은 사람의 비밀을 누설한 경우도 성립하냐. 판례는 뭐 한다? 죽은 사람의 비밀 누설도 비밀 누설에 해당한다는 판례의 태도입니다. 이거 2018년도 78년 굉장히 중요한 판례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와 같은 쟁점입니다. 그래서 8번의 양가로 2번에 <clears throat> 피해자는 피고인들의 범행으로 입은 자상으로 인하여 급성 신부전증이 발생하고 콜라고 김밥 먹어버렸다, 합병증으로 사망했다. 판례는 뭘 인정했다? 인과관계를 인정했다. 결론은 뭘 인정하겠다는 거야? 살인 기수 미수, 살인 기수를 인정하겠다는 판례입니다.